드디어 되는 거. 오! 들어와 버렸어. 너 어딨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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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오, 씨, 오, 씨. 와, 시작한 지 38분 만에 처음으로 했어. 근데 우리 밤이야. 영민 그거 나갔다 들어오면은 초대장 있을 거거든? 렐름 옆에? 그거 누르면은 들어올 수 있을 거야. 없으면 나갔다 들어와 봐. 한번 다시 한 번 더.
아, 너 스킨 어떻게 낌?
그거 스킨 다운받으면 돼. 그거 구글이나 들어가면은 할 수 있거든. 그 런처 시작할 때 처음에 스킨 설정하게 하면 할 수 있어.
다음에, 나 다음에 스폰지밥 스킨 사온다.
오케이. 잠깐만. 근데 우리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왜 좀비가 없냐, 여기는?
저기 좀비 있는데요?
아, 좀비 있어? 어디, 어디? 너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내가 아는 좀비 맞아?
너가 아는 좀비 맞습니다.
아니, 너무 살벌하게 생겼는데?
저리 가. 저리 가.
나 복싱 배운 남자야.
오케이. 들어와. 죽여버려.
나랑 스파링 한 판 뜨자.
야, 영민아 빨리 들어와. 뭐 하는 거야?
영민아, 너의 도움이 필요해! 우린 죽어간다고!
오케이, 나이스.
좀비가 나한테는 안 되네. 야, 대체 뭐하냐, 근데. 영민아? 거미, 거미, 거미!
<laughs> 쟤 저래.
야, 크리퍼도 나왔는데? 어떡하지? 야, 나 죽을 것 같은데?
나와, 나와. 오케이.
야, 크리퍼 온다, 크리퍼 온다!
어디있어? 크리퍼 어디있어?
저기, 풀, 내가 가리키는 곳에.
오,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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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야, 산으로 올라가, 산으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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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야, 위에니까 더 가관인데.
왜, 뭔 일? 홀리.
Holy shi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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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시 내려갈래?
Holy shit. Holy shit. 야, 너 뒤에, 너 뒤에, 너 뒤에, 너 뒤에, 너 뒤에, 너 뒤에, 너 뒤에.
야, 야, 저기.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우리 왜 이러고 살고 있냐, 근데. 빡치네.
밤이어서 그래, 밤이어서. 나는 피사의 사탑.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난 이러고 있을게.
야, 나도 해야겠다.
나 <laughs> 이러고 있을게. 영미 올 때까지 봐줘야겠다. 기다려야겠다.
오야, 씨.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혹시나 내 역시나네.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너?
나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쟤네 아침 되면은 어차피 다 죽으니까.
이제 내려와야겠다, 이제.
슬슬 내려오고 우리 먼저 일단은 나무를 먼저 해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아닌가?
지금이야. 뭐야 너?
야, 뭐야.
<laughs>
야, 진짜 누가 나 쐈어, 진짜. 너 어딨어, 근데?
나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아직 위에 있어. 나 일단 돌 좀 캐고 있을게. 우리 생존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해 돌도끼를 미리 만들어 주겠어.
난 고기 3개 나눠주겠어.
오케이, 좋아. 이렇게 분담을 하는 거지, 분담을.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횃불을 하나 금방 만들어가지고 빛을 하나 밝혔거든? 안 보이려나?
저기 불빛이 아니라 꽃이네.
기다려봐. 내가 우리를 위해서.
아, 나 좀 산 밑에 있는 지금 나 크리퍼한테 한 대 맞았어, 지금.
오, 쉣.
하트가 한 칸인데, 일단 탑 쌓아야겠다.
나도 너희를 위해서 그 하나 했거든?
어,
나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돼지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나 하트 반칸 남았어, 반칸. 와, 완전 아슬아슬.
그냥 죽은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죽기 싫어. 덜 빨리 돼지고기를 만들어야 돼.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오, 안 돼!
오, 크리퍼에게 폭파당했습니다.
개무서워. 개무서워.
나 가는 중. 야, 왜 이렇게 평화롭냐? 꽃밭에 동물들까지.
난 평화롭지.
여기 크리퍼도 있어.
나 죽기 싫어, 나 죽기 싫어, 나 죽기 싫어. 너 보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 현란하게 피하는 중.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아, 뭐 말하는 거야?
어디가, 어디가?
몰라, 몰라. 너 어딘데?
나 여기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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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마리오, 여기 있다.
보여? 아니, 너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
보여, 보여. 아니, 일단 죽고 살고 문제인데, 일단 뭐, 어디가 뭐가 중요해.
일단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나 들어간다.
드디어, 드디어 성공, 드디어 성공.
야. 에.
너 다리에 피어싱 안 했구나. 피어싱.
어디? 피어싱?
<laughs> 화살 맞지? 화살 하나 있어.
아, 그, <laughs>
피어싱이 좀 까리하네. 너 고기 있니?
거미 눈은 하나 있는데 줄까?
거절할게.
이거 먹을 수 있네, 이거?
그냥
야. 야, 나 감염됐어. 살았다.
됐어. 먹으면서 체험해보는.
거미 눈은 먹으면 안 되네.
<laughs>
이거, 여기 독 있어, 독. 이거 먹으면 배탈 난다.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오케이, 오케이.
Hello there.
오! 오, 들어왔어!
왔어.
오! 드디어! 드디어! 오, 씨! 오, 씨!
어, 맞다. 아, 잠시만, 씨.
뭐야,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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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살려, 야, 쟤 살리러 가, 쟤 살리러 가, 쟤 살리러 가, 쟤 살리러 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인사이드 감사합니다. 야, 저기, 야, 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간다.
아, <laughs> 잠만, 쟤 죽었어.
죽었는데요, 니마?
야, 어떻게 5초를 못
너 어딨어, 너 어딨어, 너 어딨어. 우리 그쪽으로 가고 있거든?
버티냐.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여기 언덕 밑으로 내, 언덕 밑으로 와, 언덕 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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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야, 근데 우리도 죽어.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돌아가, 돌아가.
야, 야, 영민아, 영민아. 오케이, 내가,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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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오, 야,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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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좀비, 애기 좀비, 애기 좀비. 아, 아! 아, 씨발.
아, <laughs>
일단 들어와, 일단 들어와, 일단 들어와, 일단 들어와.
야, 내가 줄게.
영미 일단 들어와. 내 아이템 다 주워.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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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죽었는데. 아, 잠시만, 어디야? 집이 어디야?
아, <laughs> 저기, 거기, 저기, 저기, 불, 불.
일단, 문이다, 문.
내 물건 다 주웠어? 내 물건 다 주웠어?
몰라.
웬만한 거 죽었어.
안 주웠잖아! <laughs>
오케이. 야, 야, 못 보신다?
됐어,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3인 팟이 1시간 반 만에 모였어.
아, 행복해. 나 너무 행복해, 지금. 야, 우리한테 게임 다 같이 하는 것도 우리한테 과분한 거냐, 진짜?
오늘 잠 못 잔다.
야, 얘들아, 내가 연어 스테이크 준비하고 있을게.
개맛있겠다, 미친.
나무가 없어.
아, 나무 좀 멀리 있어.
아니, 나무 왜 이리 멀리 뒀어?
우리가 둔 게 아니에요.
우리라고 여기 좋아서 은신처 만든 게 아니야.
우리 오늘 목표를 좀 정합시다. 목표는 정해야지.
아야?
다이아? <laughs> 오늘 안에 다이아?
오늘 안에 다이아?
가능함?
오.
쌉가능 아니야?
가능함?
아, 근데 또 많이 바뀌어가지고.
아, 그니까 뭐 그게 있다는데 뭐 잘 나오는 확률이 있고 없다고 막 이래가지고 일단 원석들을 좀 많이 캐자. 원석들을. 얘 근처 동굴들은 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A few moments later.
오우, 나 엄청 큰 협곡 발견함. 대박. 야, 미친 개우죠. 나 오늘 집 안 들어가.
야, 야, 크리퍼, 크리퍼, 크리퍼!
응, 화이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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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뚫렸을 것 같아. 야, 문 확인해봐.
수리비 청구할게요.
야, 너 영민이 집에 있어?
올라오고 있어. 응, 집에 있어.
여기 지금 좀비랑 그 화살 해골이 좀 많거든? 이걸 어떻게 잘 해봐.
<laughs> 저거 잘 해봐 이래.
난 모르겠고 잘해봐.
야, 일단 살아남는 게 중요하니까. 아, 나 씨.
오히려 동굴이 더 안전할지도.
아니, 활석이 몇 마리야, 저게. 아, 씨.
응, 화이팅.
영민이가 저 혼자서 되게 처절하게 싸우고 있는데, 지금. <laughs>
위에 난리 났구나, 둘이.
지금 전쟁이야, 지금.
아, 집 안으로 들어왔어, 님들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 칼이 없어, 지금. 지금 이 시국에. 왜 칼이 없냐고!
칼을 만들어!
바로 옆에 좀비인데 칼을 만들라고?
그렇지.
다시 간다. 3차전 간다, 3차전. 나랑 UFC 한 판 찍어야겠네.
너 지잖아.
내가 질 것 같아. 딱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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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문을 왜 열어? 아, 문을 왜 열어?
아들아, 나 뒤질 것 같은데. 누구, 나 TP 좀, 나 TP 좀, TP 좀, TP 좀.
어떻게, 나 TP 할 줄 몰라.
그 T 누르고, 아, 18!
저격 당했네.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내 물건들. 아빠가 간다.
야, 집에 가자. 뭐하러.
근데 우리 TP 됨?
그 몇 분 이상 지나. TP됨, TP됨. 야, 우리 이제 난리 났는데?
내가 보기 우리 집, 뭐야.
야, 오, 씨! 오, 오, 씨!
아니, 왜 집이 불타.
오, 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꺼져, 꺼져.
야, 나 쟤 잡고 간다, 내가.
수리, 수리, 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
야, 나 고기 먹을래.
우리 집 인테리어는 빈티지. 오늘부터 우리 집 인테리어는 빈티지.
야, 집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 이러. 됐다. 푸ck.
다들 철 세트씩 하나씩 만들어. 일단은.
나도 하나 만들어야겠다. 모자.
야, 미친 얼마나 캔 거야? 야, 끝이 안 보이는데? 야, 저거 봐. 끝이 안 보인다니까? 일단은 할 수 있을 만큼. 뭐야, <laughs> 바지만 입은 거 존나 웃기네.
얘는 모자 맞았어.
그러면은 나랑 같이 나 캤던 데 갈래?
집에 갈래? 그래, 같이 가자.
다들 무기는 있음?
돌칼 있어, 돌칼.
응.
곡괭이는 무기가 아니지 않나, 곡괭이는?
곡괭이로 머리 찍으면 무섭긴 하겠다.
야, 너무 공포스러운데? 아, 물이 있네.
위, 위. 여기 안에 몬스터들 막 꽤 있으니까 조심하고.
족밥이지. 어우, 벌써부터 좀비가 좀 많은데?
이게 은근히 넓어. 근데 구리가 너무 많아. 이게 철도 많아.
노란색 철이지?
약간 누리끼리한 거.
아, 여기 철 많다.
어? 여기서 다이아 각인가 설마?
나는 다이아보다 좀 살아남고 싶은데.
공주는 자신감을 가져.
아니, <laughs> 근데, 아니, 음식도 없어. 근데 몬스터는 많아. 밤이랑 다를 게 없네, 여기는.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똥.
설마 죽게 하겠어?
횃불은 있니?
횃불 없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나무는 있니?
있어.
자, 여기 석탄 16개.
Thank you very much. 오, 야, 다이아다!
오? 다이아? 기다려. 어? 나 봐야 돼, 나 봐야 돼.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이거 다이아 맞지? 이거 파란색.
오, 쉣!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야, 오, 오, 너 돌이잖아, 너 돌이잖아, 너 돌이잖아. 너무 급해가지고 한 대 때려버렸어.
오,
일단 주변에 몇 개 있는지 봐야 돼. 근데 한 개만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한 개인가? 한 개인가? 아, 한 개네. 아, 괜찮아. 한 개가 어디야?
진짜 한 개가 어디야?
다이아! 씨. 야, 금도 있어. 대박. 첫 영상부터 이렇게 잘 나오면 너무, 너무 좋은데?
네.
어, 다이아다. 아닌가?
어? 다이아다! 아, 개오집.
예.
아, 근데 한 개밖에 없냐?
나 다섯 개인가 있는 것 같아.
와, 대박. 개부럽다.
오, 또 다이아다. 아, 오늘 운 왜 이리 좋지? 복권 사야 되냐?
써버린 거 아니야? 다이아 찾는데?
현실에서는 못 사는데 여기라도 사야지.
여기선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다고.
그렇지. 대출 따위 필요 없다고.
승윤아, 나 TP 좀 해줘라.
아, 너 어디 있는데? 누구한테?
너한테 좀 해줘라.
어디
나 지금 밥이 없어.
나도 구석에 있음.
너 온 거야?
우리야? 뭐야?
어, 그렇네? 오, 잠만. 오!
야,
안 돼! <laughs> 아, 오늘 운 왜 이리 좋지? 복권 사야 되냐? 에?
나 지금 가고 있는데 이쪽인 것 같거든?
응. 오케이, 기다려. 맞음, 맞음, 맞음.
잠깐만. 어, 맞는 것 같아. 아까 대략적으로 이런 길이었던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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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뭔지 모르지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다.
오, 나이스. 어, 내 거가 여기 밑에 있다. 기다려봐. 이렇게 하고.
어, 저 길 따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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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I'm back, I'm back, I'm back, I'm back.
나이스.
나 일단 나왔거든. 집으로 갈게 일단은.
이마,
네요.
집 앞에 스켈레톤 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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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이거?
어,
오, 개 무서워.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미친.
자, 정리를 좀 합시다, 저희. 여기는 그 음식용, 뭐 그리고 뭐 여기는 뭐 이제 금괴나 이런 거. 일단 급한 대로 하는 거니까. 철 4개가 끝이야? 우리?
끝인 것 같은데?
많이 이었어.
우리 그렇게 많이 했는데? 다 없어졌다고?
우선 내 다이아 5개도 꼬라가지고.
엥, 진짜?
내 철은 다 회수했어 일단 철은.
아이, 가지고 오지. 그래도.
어쩐지 너무 수월하다 했다. 마크가 이럴 리가 없지.
아, TP 해줬으면 좋겠다, 누가.
너가 해. 그 T 누르면 검색창 뜨거든. 씨발 새끼가 뒤질려고.
아니 아니 그냥 집에 데리고 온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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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퍼 새끼, 크리퍼 새끼. 씨발. 뒤져.
여기 여기 아, 왜 이렇게 많아 여기?
그렇지. 개 무서워, 개 무서워. 진짜 공포.